제목은요, 제자도인데 기도 공동체 그리고 사역입니다. 이거는 제가 잡은 게 아니라 헨리 나우엔의 삶의 영성이라는 책에 보면 고독, 공동체, 그리고 사역 이런 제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제자의 삶이고 예수님의 삶의 스타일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헨리 나우엔이 해놓은 걸 가지고 잡은 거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크게 세 축으로 나옵니다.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고독의 시간, 기도의 시간이고, 13절부터 16절까지 보면은 밝음에 아침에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하며 이렇게 12명이 쭉 나오고, 16절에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롯 유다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후에 뭘 하십니까? 제자들을 세우십니다. 공동체를 세우십니다. 그게 두 번째 예수님의 하신 일이고, 그 다음에 17절부터 19절까지는 그 다음에 뭘 하십니까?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그래서 예수님의 치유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사역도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고 제자 공동체를 세우시고 그 다음에 치유의 사역을 하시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삶의 스타일, 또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제자들의 삶의 스타일이 바로 기도와 공동체를 세우는 일과 그 다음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많은 생명들을 치유하고 살려나가는 선교적인 삶, 사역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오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첫 번째, 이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왜 기도를 하셨을까? 물론 100% 인간이시고 100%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에 의하면 기도를 안 하셔도 될 텐데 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을까? 기도를 하셨다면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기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셨을까? 이 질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왜 하셔요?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예, 왜 하셔요? 물으면 뭐가 떠오릅니까? 해야 되니까. <laughs> 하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기도를 왜 하느냐는, 여러분이 기도를 하지 않느냐 하지 않느냐, 대부분 기도를 하실 줄 제가 믿습니다. 그렇지만 기도에 대한 이해, 그리고 기도를 왜 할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게 될 때 기도의 본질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도 이 기도에 대해서 알지 못할 때까지는 교회는 다녔는데 종교 생활을 하는데 기도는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결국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겁니다. 기도를 안 하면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무리 오래 교회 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내 내면에 하나님으로 인한 변화의 삶은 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서 뭐 어떤 직분을 받고 교회에서 오랫동안 어떤 일을 하더라도 기도하는 삶이 약하면 내 내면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변해지는 인격적인 성숙과 힘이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제 정의가 아니고 헨리 나우웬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 내면 안에 거룩한 스페이스, 공간을 마련하게 되고 그 우리 마음에 거룩한 공간이 생기게 되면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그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원래 내 마음은 내 생각과 내 뜻과 세상의 분주한 것들로 가득 차 있는데, 그래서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없다는 것은 그냥 내 뜻과 내가 삶을 내가 스스로 통제해서 바쁘고 급하게 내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임하실 여유가 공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게 될 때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될 때 내 안에 공간이 조금씩 생기게 되고 하나님이 간섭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삶을 통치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면 내가 내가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정말 사랑받는 자녀가 됩니다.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평강과 휴식과 자유를 누리게 되면 이제는 내가 내 삶을 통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그런 서렌더된 삶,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 그 은혜가 내 삶을 통해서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가 있느냐 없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 기도가 없으면 내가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사는 삶이고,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내 속에서 역사하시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다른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바쁜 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홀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쁘다고 기도를 못한다, 바빠서 기도 못한다, 이거는 예수님 보시면 예수님은 더 바쁘셨어요. 드실 식사를 하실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역을 마치시고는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과 홀로 시간을 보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저의 경험은 기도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면 내 생각으로 차였던 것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차여지고 내 <clears throat> 뜻으로 채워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일치를 이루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모를 때는 교회를 다녔어도 기도를 안 했고, 기도를 알기 시작했을 때는, 그리고 강제적으로 이렇게 푸시했을 때는 통성기도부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묵상을 알면서는 대화적인 기도를 시작을 하다가 나중에 제가 이제 여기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침묵 기도를 배우면서는 더 깊이 여기서 말하는 스페이스를 내놓게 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차원까지의 그 기도의 단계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기도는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날과 기도를 하는 주와 기도를 하지 않는 날과 기도를 하지 않는 주의 차이가 내 마음속에서, 제 마음속에서 느껴지게 됩니다. 기도를 안 할 때는 몰라요. 근데 기도를 하게 되면서부터는 정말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아니하고서는 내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통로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놀랍게 쓰임받게 될 때는 정말 제가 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게 되고, 그렇지만 내가 뭔가 하려고 할 때는 내 의도와는 달리 오히려 상처를 주게 되거나 아픔을 주게 되거나 또는 상처를 쉽게 받거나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거나 어떤 일들이 안 이루어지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으로 마음으로 채워지게 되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제 기대와 제 능력 이상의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제 개인적인 삶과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나무로 말하면 뿌리에 해당되는 핵심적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들을 얼마나 투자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헨리 나우엔이 테레사 수녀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자기 고민 얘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복잡한지를 다 설명을 했습니다. 테레사 수녀님이 다 듣고 하는 딱 한마디가 뭐냐면 <clears throat> 하루에 1시간 동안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와 앉아 있으면서 해서는 안 될 일을 안 하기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 우리 안에 복잡한 이런 생각, 문제들, 고통, 아픔, 꼬여있는 이런 일들이 내 안에 이렇게 복잡하게 일어나냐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오늘 찬양에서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내 마음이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 그 시간이 없으면 내 안에 있는 정제되지 아니한 수많은 생각들, 판단들, 이것들이 나를 복잡하게 하는 것. 세상을 보는 눈을 깨끗하게 하지 못하니까 내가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삶이 어렵고 복잡하다고 생각되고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얼마요? 1시간. 근데 기도를 안 하다가 1시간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기도를 내가 안 했다 그러면 하루에 10분. 기도를 내가 10분 정도는 했다, 20분. 20분 정도는 했다, 30분. 그렇게 해서 지금 각자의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 하나님과 관계의 수준에 따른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 시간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하나님과 관계에서 오는 평강과 자유의 힘이, 은혜가 내 마음을 깊이 좌우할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가져야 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 그래서 이 기도를 안 하게 되면, 제가 영성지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기도를 안 하게 되면 내 마음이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여러 많은 것들로 채워지게 됩니다. 특별히 두려운 마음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서 나오는 선택들을 하게 돼요. 어떤 직장을 두 개가 있습니다. 직장을 선택하게 될 때 하나는 좀 챌린지가 돼요. 그리고 막 노력도 하고 힘들어요. 하나는 조금 안전해요. 두려운 마음에 있으면 어느 쪽을 선택하는지 아십니까? 예, 안전한 쪽으로 가요. 그럼 안전한 쪽은 차선이에요. 최선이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 어떤 desire를 심어주셨는지, 어떤 갈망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것이 클리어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모범의 삶을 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내 안에 desire가 무엇이고 내 안에 정말 하고 싶은 소원이 무엇인지는 안 묻고 어떻게 하면 좀 안전하게 갈까? 안전빵이 뭘까? 그래서 안전빵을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택을 하자마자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만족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삶을 어떤 삶이라고 하냐면, 어떤 한 분은 제가 지금까지 10년, 20년 넘게 차선의 삶을 살았습니다. 최선이 있는데 그 최선의 삶을 살기에는 내가 믿음이 없고, 그 최선의 삶을 살기에는 모험할 만한 내 안에 은혜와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안전하고 문제가 안 생길 만한 차선의 삶을 선택하다 보니까 지금 내 삶은 어떤 삶이냐면 에너지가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패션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무난한 차선의 삶을 선택한 사니까. 그리고 초창기 때는 나도 최선을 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대요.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자녀들과의 갈등이 생기고 일하는 사람들과 갈등과 시비가 생기고 상처를 주고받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열심히 하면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구나 하고 어떻게 합니까? 차선으로 안 하는 거예요. 문제가 안 일어날 정도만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차선의 삶. 차선을 선택했는데 행복해야 되는데 안 행복한 거예요. 만족해야 되는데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나서야 되는데, 극복하고 나와야 되는데 가끔씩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내가 나와야지 하는데 나올 힘이 없어요. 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는 평강과 자유의 힘으로 체험을 받는 이 기도의 시간이 없이는 나는 그것을 선택하고 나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내가 가진 것이라고는, 인간적인 마음에서 가진 것이라고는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상처와 아픔을 주고 내가 열심히 하면 할수록 상처를 받는 존재예요. 뭐가 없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도 가운데 오는 평강과 자유와 은혜가 없으면 나는 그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산다고 할 때 가장 먼저 헌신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주관하시도록. 그래서 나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그리고 내 안에 깨닫게 되는 정체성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지, 내가 뭐를 잘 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있는 그대로 바라주시는 내가 하나님의 딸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깊이 자각하게 되면 그 기도 속에서 그러니까 이런 침묵의 기도까지 가는 수준까지 우리가 깊이가 요구가 됩니다. 그럴 때 이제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일을 하는 것이 뭔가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 내보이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안 하게 되면요, 사탄의 유혹은 오늘 찬양에서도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실제는 세상의 유혹에 쉽게 굴복돼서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게 물질이든 명예욕이든 권력이든 성공에 대한 욕구든 그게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시험이에요. 사단이. 거기에 우리는 쉽게 굴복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굴복한다는 뜻은 뭐냐면 내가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내가 주인 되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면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은 이런 파워와 어떤 포지션과 뭔가 물질적인 것을 많이 가져서 내가 인정받는 존재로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이미 이 자체로, 내 존재 자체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런 쪽을 추구하기보다는 내 안에 심겨주신 하나님의 desire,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삶에 세상에 인정하든 인정해주지 않든 올인할 수 있는 힘이 내 속에 주어집니다. 그게 기도하는 사람의 축복이에요. 기도를 안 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늘 죄입니다. 이게 내가 지금 인정을 받는 길인지, 이게 내가 사람들이 알아주게 되는 것인지, 하나님보다는 그런 세상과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되니까 그게 어떻습니까? 그 밑에는 여전히 두려움, 불안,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좌절, 고통, 아픔들이 내 마음을 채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30분이든 1시간이든 그 깊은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수록 그 하나님이 내 이런 마음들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정화를 시켜주시고 더욱더 순수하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으로 더욱더 채워지는 이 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기도에 헌신하셨던 것처럼 가장 먼저 헌신하시고 규칙적으로 헌신된 이 기도의 삶을 사셨던 것처럼 이 기도의 삶을 살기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조금씩 시간과 이 내 마음의 그 정도를 이 하나님 앞에 헌신해 나가는 시간들을 통해서 이 기도가 주는 은혜와 평강과 자유를 마음껏 누려나가는 여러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를 하게 될 때 두 번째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공동체를 세워요. 예수님은 혼자 사역하실 수 있었을 텐데 이 제자들을 세웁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뭘 합니까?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범하고 못난 제자들이에요. 여기에는 예수님을 팔 자도 있고요, 배신할 자도 있고요, 자기들끼리 서로 경쟁도 하고요, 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지해서 못 알아듣기도 하고요, 딴소리 하고요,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저런 뭐 이런 사실 말도 안 되는 공동체예요. 근데 이 오합지졸을 하나의 공동체로 만드셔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에요. 혼자 하면 더 많은 일들을 하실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 공동체를 세우셨어요. 근데 이 공동체를 세울 때 첫 번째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물론 못 알아듣고 오합지졸이었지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이렇게 못 박히러 가는 도중에 제자들이 뭐 합니까? 서로 누가 높고 누가 이제 왕권을 차지하면 예수님 왕이 되면 누가 좌의정 우의정 될 거냐 이렇게 서로 싸웁니다. 누가 첫째냐 하면 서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아들을 뭐 어머니가 와가지고 하나는 이쪽에 왼쪽에 앉아달라고 할 때 서로 막 열내가지고 막 분내가지고 그런 제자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기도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게 채워지지 않으면 동일하게 우리도 이런 다이내믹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든 가정 공동체 속에서든 일터에서든 그 마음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쉽게 우리 어떻게 합니까? 경쟁 대상으로 봐요. 쉽게 시기해요. 쉽게 질투해요. 그리고 쉽게 교만해서 내가 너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쉽게 교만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진정한 마음을 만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힘이 우리 속에 없어요. 뭐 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아까 그 고백했던 분처럼 기도 없이 하나님의 마음 없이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 할수록 문제가 생기고 상처를 받고 어떻게 해요? 번아웃이 되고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합니까? 떠나고 관계를 포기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사람들이 초신자들이 아니에요. 교회의 핵심인 사람들이 열심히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상처를 받고 포기하는.
뭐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시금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열심히 다 잘 하시겠지만 혹시라도 이런 과거의 경험으로 인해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던 경험으로 인해서 이제 적당하게 포기하고 있었고 뒤로 물러서서 미지근했다면, 그래서 공동체를 이루고 하나를 이루고 내 마음을 나누는 일들의 뒤로 뺐다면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공동체를 이루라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줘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될 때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예수님이 그 모델을 보이셨어요. 배신한 베드로를 어떻게 했어요? 먼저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어요. 조건 없이 용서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가 됐습니다. 공동체를 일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데 나도 안 준다고 하지만 주는 존재예요. 그럴 때 용서를 구할 수 있고 또 내가 상처를 받았다면 이 예수님처럼 용서를 예수님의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손을 먼저 내밀고 함께 용서를 함으로 마음을 주고받음으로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 돼서 그 다음에 사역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제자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에 지금까지 뒤로 약간 빼 있었다면 한 발 내디시고, 지금까지 약간 미지근하게 그냥 안전하게 있었다면 다시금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서 조금 더 패션 있게 열정적으로 모험하는, 그래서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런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주님께서 초대하시는 이 초대에 예할 때 부어주시는 놀랍고 정말 기적적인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 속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뭐예요? 사역이에요. 여러분 선교 가시죠? 사역이에요. 또 여러분 각자 맡겨주신 뭐 예배에서든 뭐 양육하는 일이든 여러분의 어떤 일이든 소외된 사람들을 섬기는 그 뭐 어떤 것이든 이 사역은 어디에서부터 흘러나오냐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채워진 마음과 또 함께 더불어서 용서를 주고받으면서 하나된 공동체를 이룬 이후에 주어지는 어떻게 보면 열매입니다. 나무로 말하면 뿌리가 기도하는 거, 줄기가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매가 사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두 가지는 빼먹고 사역 먼저 하는 거예요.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역 먼저 하다가 번아웃되고 상처받고 그만두니. 그게 아니라 다시 기도와 공동체를 세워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 뭔가, 아, 이런 마음들이 있는데 이걸 한번 해보자 해서 같이 헌신해서 나오는 게 선교입니다. 이 순서를 잃으면 안 됩니다. 이 우선순위를 잃게 되면 여기에서 상처와 아픔들이 되고 어떤 대단한 일들을 이루고 나서도 우리가 서로 상처를 받아서 공동체가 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많은 곳에서, 정말 먼 곳에서 이방 땅에서까지 소문을 듣고 온 사람들을 고쳐주셔요. 치유의 사역이에요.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오게 되냐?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게 되냐? 핵심은 여기에 계신 한 분 한 분들이 저를 비롯해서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서로 사랑하면 멀리서도 옵니다. 그리고 오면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께 붙어있는 거에 오자마자 자석처럼 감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필요와 고통과 아픔들을 채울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의 은혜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어떻게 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힘들을 주셔서 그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5,000명을 먹이실 때 기적을 베푸셨잖아요. 그리고 더러운 영들, 귀신들을 내어 쫓으셔서 치유를 하셨잖아요. 그 일의 동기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말씀에. 기억나십니까? 왜 그런 놀라운 기적과 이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이런 고통당하는, 아픔당하는 이 영혼들에 대한 진정한 가슴에서부터 나오는 긍휼과 아픔과 패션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 사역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기도와 공동체 속에서 갖게 되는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긍휼과 패션과 함께함이 없어요. 그리고 뭔가 일로 변화됩니다. 사역이. 그때 위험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여러분이 어떤 것을 하든 내 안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나. 이거는 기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이 마음이 안 주어져요.
그 긍휼이 동기가 돼서 지금 주어진 사역을, 사명의 길을 가고 있나? 아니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책임 때문에, 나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런 동기로서는 놀라운 기적을 통한 치유와 회복과 생명을 낳고 변화되는 그 통로로 쓰임을 받기가 어렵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이 사역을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주셨고 여러분 교회에 맡겨주셨습니다. 그게 여러분의 사명이고 여러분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함께 용서를 주고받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는 뿌리로 하나님 앞에 나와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에너지를 온전하게 하나님과만 홀로 보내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깨끗하지 못했던 마음들, 분주했던 마음들, 세상을 추구했던 마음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깨끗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공동체가 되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될 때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이런 사역의 이런 순서들을 따라해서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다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반주해 주시고요. 한 1, 2분 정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마음속에 부딪혀오는 것 한 가지 정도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고백과 간구를 드리는 기도를 같이 합심해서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